안녕하세요, 딘디입니다. 오늘은 에프더블유 시즌, 특히 곧 다가오는 겨울 시즌 가장 기다리고 계셨을 아우터 특집 준비해봤어요. 이번 영상은 작년에 정말로 인기가 많았던 이아와 함께하고요. 작년보다 업그레이드된 퀄리티는 물론이고 더 다양한 디자인과 기장감의 제품들이 출시되었다고 하니 기대하셔도 좋아요. 겨울 코트 열 가지 리뷰해드릴 거고요. 간단 스타일링 팁도 드릴 예정이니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는 깔끔한 아이보리 목폴라와 블랙 슬랙스, 그리고 로퍼와 함께 클래식한 코디 완성해봤어요. 기본 컬러 조합이라 무난하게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고요. 이 숏코트는 manish한 코디도 좋지만 안에 니트나 스웨트셔츠 입고 청바지와 함께 내추럴하게 코디하셔도 좋습니다. 아우터는 이안 숏코트 입어봤어요. 컬러는 라이트 베이지, 그레이, 블랙, 네이비까지 총 네 개가 있고요. 저는 그중 melange 컬러가 돋보이는 그레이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유행 타지 않고 오랜 시간 함께할 수 있는 미니멀한 디자인의 코트이고요. 허리 아래로 살짝 내려오는 기장감, 그리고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숏기장이지만 따뜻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 앞쪽 소매는 어깨선에서 딱 떨어지고 뒤쪽은 돌먼 소매로 디자인되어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요. 첫 번째 단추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히든으로 제작되었어요. 천연 솥불 단추를 사용했고 전체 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고퀄리티 코트예요. 절개 라인에 숨겨져 있는 측면 포켓 덕분에 더욱더 깔끔하답니다. 팬츠는 다리 라인이 길어 보이는 tapered 실루엣의 울 턱 팬츠 입었어요. 앞면 two tuck 디테일로 편안하고 여유로운 핏을 완성시켜주고 정교한 tailoring으로 깔끔한 라인을 확인할 수 있어요. 또한 울 소재로 에프더블유 시즌 데일리로 활용할 수 있고 무릎 위까지 안감을 더해 착용감도 더 좋답니다. 그리고 차분한 solid 컬러인 블랙도 입어봤어요. 혹시 누군가 겨울에 기본 숏 블랙 코트 추천해달라고 하면 자신있게 이안 코트요! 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색다른 느낌으로 로퍼 대신 롱부츠와 함께하고 베레모를 써봤는데 멋스러움이 좀 더 느껴지지 않나요? 기본 블랙이지만 액세서리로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이아의 아우터 중 딘디 one pick으로 꼽을 수 있는 오엔 코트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그레이로 입어봤다면 이번에는 네이비로 선택해봤어요. 네이비와 찰떡 궁합인 블루, 그레이 컬러와 함께한 룩이고요. 조금 색다르게 스니커즈를 매치해서 맵시나는 코디 완성해봤습니다.
청바지의 롱부츠 조합도 괜찮겠는걸요? 이번 시즌에는 울 백 원단으로 업그레이드된 오엔 코트. 개선된 핏으로 더욱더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고요. 이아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한 피코트로 두고두고 겨울 시즌마다 꺼내 입을 수 있는 데일리 코트랍니다. 앞면 절개선으로 입체적인 실루엣을 구현했고요. 앞쪽 여밈 밑단을 둥글게 커팅해서 위트를 더했답니다. 앞면보다 뒷면 기장감이 더 길어요. 하이넥 연출이 가능한 탈부착 패널이 있어 넥 여밈이 가능해 다양하고 감각적인 스타일링을 완성할 수 있어요. 컬러는 블랙, 네이비, 그레이 총 세 가지 나왔습니다. 이너로는 첫 번째 룩에서도 입었던 울 터틀넥 top 입었어요. 이번에는 블루로 입어봤고요. 핸드 워머 디테일이 있어서 편안하고 따뜻하더라고요. 신축성이 좋은 립 조직의 울 혼방 원단으로 핏을 잡아주어 슬림해 보이더라고요. 단독으로 입어도 좋지만 가을, 겨울 아우터 이너로 활용하기 좋은 베이직 아이템이에요. 팬츠는 이아의 시그니처 아이템인 울 와이드 밴딩 팬츠 차콜 색상 입었는데요. 이번 시즌에는 좀 더 도톰한 울 원단으로 제작되어 한겨울까지 따뜻하게 입을 수 있답니다. 허리에 밴드와 스트링이 있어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해 더욱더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무릎까지 안감이 있어서 더 좋았답니다. 세 번째는 카멜 색상의 하프코트와 함께한 룩이에요. 기본 블랙 셔링 top에 데님 팬츠, 그리고 메리제인 슈즈를 매치해서 시크한 듯 하면서 귀여운 매력을 조금 살려봤고요. 베레모를 코트 컬러와 tone on tone으로 매치해 러블리함까지 더해봤답니다. 롱한 기장감의 플로럴 드레스나 케이블 짜임의 니트 드레스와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번 시즌 새롭게 출시된 헤이즈 코트의 하프 버전. 사실 숏이나 롱 기장의 코트는 많은데 이런 하프 기장감은 찾기가 어려웠거든요. 바로 이아에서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내추럴하게 카라를 오픈해서 입어도 좋고 잠그어 입으면 얼굴을 감싸는 하이넥 디자인이 연출돼요. 낮은 어깨선과 구조적인 소매, 절개선을 따라 있는 스티치 디테일로 미니멀하고 견고한 디자인이에요. 제가 입은 카멜뿐만 아니라 블랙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안에 입은 이너는 블랙 컬러의 울 셔링 top이에요. 포근한 촉감의 울 소재로 가을, 겨울, 그리고 초봄까지 활용하기 좋고요. 어깨와 허리에 잡혀있는 비대칭 셔링 디테일이 바디라인을 감싸준답니다. 자연스러운 주름이 들어간 하프 넥 디자인이고 넥 부분이 답답하지 않아서 목폴라 못 입으시는 분들께 추천이에요. 네 번째는 베이지 tone on tone 겨울룩이에요. 블랙, 네이비, 그레이 등 무채색도 좋지만 살짝 컬러가 들어가면 겨울철에도 더 센스 있는 코디를 완성할 수 있답니다. 저는 all black보다 all 베이지 톤이 좀 더 끌리더라고요. 웨어러블한 느낌으로 스니커즈와 함께 코디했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폭닥한 머플러 등과 함께하면 더 포근하면서 멋진 코디가 완성된답니다.
코트부터 확인해 볼게요. 아까는 하프 버전이었다면 이번에는 오리지널 헤이즈 코트로 입어봤어요. 이번 시즌 더욱더 편안한 착용감을 위해서 핏이 개선되었고 전체 안감이 추가되어 퀄리티도 높였다고 하네요. double breasted 여밈으로 폭닥하게 몸을 감싸주고요. 얼굴을 감싸는 하이넥 디자인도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큼지막한 컬러로 아주 맵시나더라고요. 여유 있는 실루엣이라 안에 많이 껴입어도 돼서 한겨울까지 활용 가능한 효자템이랍니다. 컬러는 입고 있는 라이트 베이지 외에 블랙 컬러도 준비되어 있어요. 이너로는 울 shirring top 베이지 그리고 울 와이드 밴딩 팬츠 라이트 베이지로 입어봤어요. 다섯 번째 룩은 이 코디에 어울리는 다른 숏코트 바로 입어볼게요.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유니크한 소재로 제작된 제품이고 뻔한 코트에 질리셨다면 추천드려요. 이아에서 이번 시즌부터 전개하는 레어 패브릭 프로젝트의 첫 번째 제품이랍니다. 여기서 레어 패브릭 프로젝트란 소량의 유니크한 수입 원단을 소싱해서 한정 수량으로 아이템을 생산하는 이아만의 프로젝트고요. 개발부터 생산까지 자체 공장에서 진행하는 이아랩 서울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답니다. 극소량 생산이라 더욱더 소장가치 있어요. 제가 선택한 제품은 바로 이 브라운 숏코트예요. 제품명은 알에프 공공일입니다. 레트로한 감성의 큰 칼라, 둥글고 여유로운 실루엣으로 색다른 느낌이 나죠? 칼라와 포켓 끝에 배색 스티치가 있고요. 소매단에는 트임과 단추가 있어 지루하지 않게 디자인했답니다. 천연 솥불 단추, 이너 포켓, 전체 안감 등 세세한 디테일까지 신경 쓴 고퀄리티 아우터예요. 베레모 쓰고 플리츠 스커트에 로퍼 신고 로맨틱하게 코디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섯 번째 룩은 블루 네이비 톤 코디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비 코트에 데님 제품 입는 걸 정말 좋아라 하거든요. 롱부츠로 멋스러움까지 살려봤고요. 네이비 톤의 체크 머플러를 착용해 좀 더 감각적인 룩을 완성해봤답니다. 워낙 기본 컬러 조합이라 하나쯤 쟁여놓으시면 휘뚜루마뚜루 다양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답니다. 아우터는 듄 코트예요. 몸을 감싸는 포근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이아의 새로운 코트이고요. 돌먼 소매에 레글런 라인으로 둥글고 여유로운 포트 실루엣의 제품이에요. 이런 코트는 잘 없는데 베이직한 듯 하면서도 유니크해서 더 좋았고요. 앞쪽에는 큼직한 포켓이 자리 잡고 있답니다. 소매단에는 트임과 단추 디테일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오버핏 실루엣으로 다양한 레이어드 스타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컬러는 블랙도 준비되어 있고요. 저는 셔츠, 버뮤다 팬츠 조합으로도 입어보고 싶네요. 이너로는 울 shirring top 그레이 컬러 입어봤어요.
일곱 번째는 조금 더 차분하고 정제된 겨울룩 보여드리네요. 겨울하면 딱 떠오르는 코트, 목폴라 슬랙스, 그리고 로퍼 조합의 코디입니다. 심플 베이직 아이템 위주로 코디했지만 이아만의 핏과 고급스러운 소재감이 만나 감각적인 꾸안꾸 룩이 완성되었네요. 이너로는 울 터틀넥 top 아이보리 컬러 입어주었고요. 첫 번째 룩에서 입었던 울 턱팬츠 블랙 색상 입었습니다. 보자마자 소재 때문에 반했던 캐시미어 더블 코트 소개해드릴게요. 부드러운 촉감의 울 캐시미어 블렌드 원단을 사용해 가볍고 따뜻하고요. 군더더기 없이 정갈하게 완성된 tailored 스타일 코트로 수트 셋업 위에 입어도 세련되게 매치할 수 있어요. 살짝 과장된 어깨 라인, 스트레이트 실루엣으로 중성적인 매력도 느낄 수 있답니다. 카멜 색상으로 데님진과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것은 물론이고 니트나 코듀로이 소재 이너와 함께 멋진 겨울룩을 완성해 볼 수 있어요. 컬러는 블랙도 준비되어 있답니다. 여덟 번째는 깔끔한 무채색 코디네요. 블랙, 그레이, 화이트로 시크하게 매치해봤고 블랙 벨트와 블랙 페니로퍼로 안정감 있게 코디해봤어요. 이아 코트들은 워낙 기본이라 안에 어떤 이너를 입어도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도 컬러별로 다 소장하고 싶을 만큼 퀄리티도 좋고 기본 핏이라 딘디 무한 추천드릴게요. 매 시즌 사랑받는 랜코트, 지난 영상에서는 카멜로 소개해드렸다면 이번에는 깔끔한 블랙으로 입어봤어요. 캐시미어 십, 울 구십 소재로 원단이 업그레이드 되어서 더 고퀄리티가 되었고요. 더 편안한 핏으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네요. 발마칸 디자인의 싱글 코트이고 여유로운 실루엣의 레글런 라인을 더해서 모든 체형의 분들 편하게 입을 수 있고요. 뒷모습의 단추 디테일로 실루엣을 조절할 수 있어요. 다양한 코디에 쓱 걸쳐주기만 하면 돼서 겨울철 코디 걱정 없답니다. 이번에는 울 터틀넥 top charcoal 색상으로 선택해봤고요. 마지막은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브라운 코디이고요. 포인트로 스웨이드 백을 들어서 심심하지 않게 매치해봤어요. 화이트 셔츠와 블루 데님으로 깔끔하게 입어봤고 헤링본 소재의 베레를 착용해 빈티지한 느낌도 살려봤답니다. 여러 가지 컬러가 믹스된 트위드 원단의 자켓 소개해드릴게요. 울 백 소재로 따뜻하고 보온성이 좋아 초겨울까지 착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요. 한겨울에는 여기 위에 브라운이나 카멜 코트 레이어드 해주시면 된답니다. H라인 실루엣, 적당한 두께감의 어깨 패드로 manish한 매력을 살렸고 양 측면에 포켓이 있어서 실용적이에요. 트위드 스커트와 셋업으로 구성 가능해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답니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반더블 투 버튼 자켓이라 저도 하나 소장하고 싶더라고요. 그레이 컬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작년보다 업그레이드된 퀄리티와 디자인으로 저도 너무 만족스러웠답니다. 헤비 아우터 필요하셨으면 제 리뷰와 스타일링 팁 참고하셔서 원하는 제품 꼭 득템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서 딘디의 한 줄 코멘트! 한 번 사면 평생 입는 이아의 겨울 코트. 따뜻하고 멋스럽게 오랜 겨울 보내봐요. 딘디와 이아가 준비한 이벤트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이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가장 마음에 들었던 룩 한 가지를 이유와 함께 댓글로 달아주세요. 총 세 분을 선정해 준비한 선물을 드립니다. 또한 딘디 구독자 전용 십 퍼센트 할인 코드도 준비되어 있고요. 할인 코드를 사용해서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이아에서 제작한 돈모 코트 브러쉬를 드립니다. 유용하게 쓰일 거예요. 또 공홈 이용 시 사용 가능한 멤버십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 알뜰하게 쇼핑하시고요. 이아 한남스토어도 방문하셔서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